자, 둥근 사각형 두 번째 거를 선택하고, 네, 좀 다른 게 있어서 얘를 한, 한 칸 건너뛴 거였어요. 네. 사용법은 같습니다. 자, 드래그 할 수 있다라고 했죠. 클릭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. 자, 뭐가 다르나요? 요 끝에 corner radius라는 요 값 하나가 다르죠. 나머지는 같은 값이에요. 근데 왜 이게 다른 게 하나 있느냐? 바로 여기죠. 사각형에서 요 모서리 부분, 요 부분을 둥글게 만들 수 있다. Corner radius. 요 수치가 크면 클수록 여기 더 곡률이 둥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해볼게요. 지금, 지금 방금 전에 여러분 여신 게 바로 요, 요 사이즈를 만드는 크기인데, 자, 얘를, 아, 만약에 한 이십 정도로 하고, W하고 H는 바꾸지 말아야 곡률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대로 똑같이 해야 얘 같은 크기여야지 곡률 비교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오케이 누르면, 즉 세 번째 것만 바꿨어요. 이십. 그리고 오케이 하면 이렇게, 그죠? 숫자가 높아지면 곡률이 더, 어, 높아진다. 다시 한번 화면 클릭. 그럼 반대로 이거 줄여볼까요? 삼. 오케이. 네. 그죠? 드래그 하면서도 조절 가능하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. 여기까지 뭐 쓰는 거야 여러분 거의 다 기억하실 거고, 여기 모서리 곡률을 드래그 하면서도 조절할 수 있는데 어떤 걸로 하느냐면 방향키를 이용합니다. 이번에는 방향키, 방향키에 윗방향키하고 아랫방향키를 누르시면 돼요. 자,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서 마우스를 떼면 안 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방향키, 윗방향키를 누르면 곡률이 높아질 겁니다. Corner radius 값이 높아진다라는 얘기죠. 아랫방향키를 누르면은 corner radius 숫자가 작아집니다. 근데 만약에 움직이는 것 같지 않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윗방향키를 너무 많이 눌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자, 계속 아랫방향키를 누르시면 이렇게, 그래서 윗방향키 누르고 이렇게 누르는 거죠. 네, 키보드 소리 들리시죠? 이렇게 이쪽으로 늘리고 밑에 늘리고, 위에 거 누르면 곡률이 커지는 거고 아래 거를 누르면 corner radius 숫자가 작아지는 거다. 아시겠죠? 클릭해서는 숫자 쓰시면 되는 거고, 드래그 할 때는 곡률 조정할 때 뭘 이용한다? 방향키를 이용한다. 뭐 윗방향키와 아랫방향키를 이용해서 조절하시면 된다. 네 번째 도구 해보겠습니다. 그럼 네 번째 도구는 삼각형, 사각형, 오각형, 그런 걸 이제 폴리곤, 다각형이라고 얘기하죠. 자, 사용법은 역시 같습니다. 처음에는 그냥 드래그 한번 해볼게요. 자, 두 번째는 클릭이죠. 클릭. 자, 클릭했을 때 역시 내용이 좀 다르죠. radius라는 건 여러분 반지름을 얘기하는 겁니다. 이때 반지름의 의미는 색깔을 파란색이니까 바꿔서. 자, 여기 그 이 바깥쪽 원, 이 점, 지금, 어, 다각형에 있는 이 바깥쪽에 있는 점들을 쭉 이은 원, 그 원의 중심에서부터의 거리, 요걸 반지름이라고 하는 겁니다. 이론은 그건데 실제로 내용은 이거죠. 이 수치가 커지면 어떻게 돼요? 이 다각형이 크게 그려질 거다라는 거예요. 이 수치가 작으면은 다각형이 작게 그려질 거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사이드라고 써 있는 건 변이라는 겁니다. 변. 여기 옆에 변의 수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개. 삼각형 그리려면 그럼 삼이라고 쓰시고요. 삼각형 오케이 누르시면 삼각형이 그려진다. 변의 개수 하나, 둘, 셋. 다시 한번 할게요. 클릭해서 위에는 radius를 좀 크게 늘려보겠습니다. 한 삼십 정도? 사이드의 개수는 그대로 하죠. 삼. 오케이. 자, 이것도 조절 방법이 있는데 크기는 어차피 여러분 그냥 이렇게 드래그하면 되죠. 작게 그리거나 크게 그리거나 작게 그리거나 크게 그리거나. 그럼 뭐가 하나 뭐 남은 거죠? 변의 개수 어떻게 조절하느냐? 역시 방향키입니다. 마우스를 떼지 말고 윗방향키, 아랫방향키를 누르면, 그러니까 키가 뭐 이렇게 무수하게 많은 거 아니고 일반적인 같은 계열은 같은 키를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. 윗방향키를 누르면 변의 개수가 많아지고 아랫방향키를 누르면 변의 개수가 줄어든다. 네, 그래서 요 두 개 공통점 중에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있죠. 방향키. 자, 방향키가 무언가 동작을 한다라는 거예요. 뭔가의 동작을 구체적으로 몰라도 일단 방향키가 무슨 기능을 갖고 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릴 때 이렇게 드래그해서 방향키를 직접 눌러보시면 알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이제 별 하나가 남았는데, 네, 기존 자료를 또 한번 선택해서 삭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선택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? 검정색 화살표. 검정색 화살표가 이름이 선택 도구예요. 자, 뭘 선택할 때 쓰는 거냐? 개체, 오브젝트를 이렇게 선택할 때 쓰는 게 검정색 화살표다. 그럼 둥근 사각형은 둥근 사각형끼리, 삼각형은 삼각형끼리 모아보세요.
이거 뭐 산 같죠? 산. 산 모양을 만들 때. 산은 녹색인데 여러분 면 색깔 한번 바꿔보세요. 녹색. 여기 색깔 바꾸려면 면색, 선색 중에 면색을 바꾸려면 면색이 위로 올라와 있어야 된다. 그랬습니다. 면색이 위로 올라와 있어야 된다. 네, 별은 요거 하고선 쉬었다가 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네, 녹색 색깔 바꿔보세요. 이렇게 녹색. 네. 둥근 사각형, 둥근 사각형끼리, 얘도 다 둥근 사각형인데 다각형은 다각형끼리 잘 되나요? 이렇게 다각형, 다각형 두 개밖에 안 했네. 자, 이, 그 산들을 얘를 좀 둘러싸게 한번 해볼까요? 여러분 이렇게 선택하면 한꺼번에 움직일 수 있죠. 여러 개 선택할 때 드래그하면 박스 안에 들어가는 거는 같이 선택된다고 그랬어요. 얘 둘러싸게 이렇게 둘러싸 주세요. 이렇게 둘러싸게 둘러싸 둘러 에어싸야 돼. 이렇게 둘러싸 주세요. 산을 둘러싸. 이렇게 잘 되나요? 산을 둘러싼다. 이 안에 있는 녹색 빼고 나머지 거만 한 번에 선택해 달라 이거죠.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선택 못 하잖아요. 그죠? 그죠? 산이 선택되니까 컨트롤 A 배운 거 Select All, 그럼 다 선택되는 건데 이것도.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선택할 수 있을까? 바로 Shift입니다. Shift가 역할이 한 가지, 한 가지가 더 생겼네요. 정사각형하고 어, 동그란 원 선택, 원 그릴 때 Shift 이용합니다. 또 하나는 지금은 그리는 게 아니고 선택하는 거죠. 여러분 선택할 때 Shift는 다중 선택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여러 개를 선택하는 겁니다. Shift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 내가 선택한, 누른 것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. 이렇게 클릭한 것만 또는 드래그한 것만 Shift. 네. 그리고 delete 해보세요. 그럼 삼각형만 빼고 삭제할 수 있는 거죠. 하나씩 삭제해도 되겠지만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